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인체 여섯 번째 시간으로 이 순환, 순환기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순환기관 하면 이 뭐 심장이죠, 심장. 자, 여기 보면 우리가 보통 심장하면 하트를 떠올리는데 이 하트가 어, 심장 모양과 이 닮았다는 뜻에서 이 하트를 많이 이 인용하기는 하는데요. 자, 여기 보면 이 심장이 이 표현인데 좀 닮았나요? 음, 좀 닮은 것 같기도 하죠. 닮은 것 같기도 한데 어, 그러진 않고 이 심장에는 어, 이 차이점, 감정이 없습니다. 이 하트에는 사랑하는 마음, 따뜻한 마음, 이런 감정들이 들어가 있지만 이 여기 심장에는 이 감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느끼는 감정, 사랑의 감정, 이건 전부 다 이 뇌에서 느끼는 겁니다. 하지만 이 옛날에 뭐, 어, 어, 사랑하는 사람 만나면 가슴이 두근두근 뛴다, 심장이 뛴다, 이런 표현인 것 같은데요. 여기서 이제 몇 가지 우리가 참고를 할 수 있는데 이 하트를 지나고 있는 이 선이 보이죠? 이게 뭡니까? 전기, 전기 신호입니다. 그래서 이 심장은 전기 신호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위험한 이 심장마비, 심정지 상태가 오면 제세동기, 심장박동기에 전류를 찍 흘려가지고 심장을 다시 움직이게 하는 원리가 이 심장박동의 원리인데요. 그럼 이 심장을 움직이게 하는 이 특별한 이, 이 위치가 있습니다. 위치. 먼저 이 심장의 이 외부적인 구조를 보면요. 어, 여기 보면 혈관이 보이죠? 혈관. 이건 이 심장이 피를 우리 몸에 순환시키긴 하지만 심장에 직접적으로 들어오는 이 혈관은 따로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관상동맥이라고 부르죠. 관상동맥. 관상동맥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심장이 콩닥콩닥하는 이 전기 신호를 만들어내는 곳이 동방결절이라는 게 있어요. 동방결절. 그 다음에 방실결절이라고 있는 이 전기적 신호를 만들어내, 나중에 이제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이 전기를 만들어내는 이 곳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심장이 콩딱 콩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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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움직이게 되는 거죠. 약 하루에 얼마 정도 이렇게 콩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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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뛸 것 같아요? 네, 한 십만 번 정도. 오, 십만 번.
십만 번 정도가 콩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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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인다고 합니다. 오, 진짜 <laughs> 많이 움직이죠. 어요, 예. 이 심장에는 엄청난 이 근육들이 있어요. 이 근육들에는 이 에너지를 십만 번 정도 움직여야 되니까 이 뇌의 통제를 받지 않거든요. 막 움직여야 되니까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세포 내 소기관 뭡니까? 이 심장 근육에는 미토콘드리아가 굉장히 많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이 그, 이게 심장이 이제 순환하게 되는 거죠. 크게는 크게는 이 색깔이 이렇게 나타나 있는데요. 크게는 이 심장과 심장, 심장도 뭐, 어, 우심방, 우심실, 좌심방, 좌심실 이런 게 있습니다. 혈관을 보면 이 붉은색 혈관이 보이죠. 붉은색 혈관이 바로 이 동맥입니다. 동맥. 동맥은 주로 산소를 포함하고 있는 혈액이 지나가는 관이 동맥입니다. 그 다음 이 푸른색으로 보이는 게 이게 이 정맥입니다. 정맥. 정맥은 주로 이산화탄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뭐 심장에서 폐에서 쭉 나가는 피는 산소를 가지고 있겠죠. 호흡의 결과로. 그래서 이제 동맥피로 가고 이, 이 폐로 다시 들어오는 피는 이 정맥피가 된다고 일반적으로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이 혈액인데요. 이게 보는 게 이제 이 적혈구죠. 혈액에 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 이게 이제 혈액의 구조인데요. 이 피는, 이 피지, 피. 이 피는 이 한 바퀴, 우리 몸을 한 바퀴 도는데 약 육십 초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육십 초. 육십 초, 뭐 오십 초. 사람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죠. 한 바퀴를 순환하는데 한 오십 초 정도 걸리, 걸리고요. 어, 이 심장에서는 시간당 한 이백육십 리터, 이백육십 리터 정도의 피를 막 보낸다. 엄청나게 많죠. 한 시간에 우리 뭐 일 리터 물, 물을 와, 이백육십, 이백육십 개를 보내는 양의 피를 만들어낸다고 하는데요. 자, 이제 이 혈액의 이 내용물과 기능을 한번 보면 이 제일 크게 이 보이는 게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적혈구입니다. 적혈구. 적혈구에 있는 헤모글로빈이죠. 헤모글로빈.
헤모글로빈이 뭘 운반합니까? 가스 교환, 산소를 운반합니다. 산소. 그죠? 이산화탄소를 가지고 오고 산소, 가스 교환을 이루어지는 게 바로 이 적혈구의 헤모글로빈입니다. 헤모글로빈. 그 다음에 이 백혈구가 보이죠? 이 백혈구. 백혈구는 다 알죠? 우리 몸에 침입한 외부 물질을 때려부시는, <laughs> 때려부시는, 어쨌든 외부 물질들을 이렇게 정리하는 이 백혈구입니다. 이 백혈구 수치가 낮아지면, 어, 어, 낮아지거나 높아지면 문제가 생기죠. 그걸 바로 백혈병이라고 하는, 부르는, 어, 병입니다. 그래서 이 백혈구는 우리의 면역, 면역과 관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혈소판인데요. 혈소판은 뭐냐면 상처가 쭉 났죠. 상처가 나면 피가 흘러내립니다. 계속 흘러내리면 어떻게 될까요? 다이, 다이. 그래서 상처가 났을 때 이 혈액이 이거 뭐, 어, 딱 막아야 되겠죠. 응고, 혈액 응고. 혈액 응고를 하는 곳이 바로 이 혈소판이 되겠습니다. 뭐 상처가 딱지가 생기겠죠. 그 엉킴을 하는 그런 이제 작동을 하는 게 바로 이 혈소판입니다. 뭐 피브린이나 물질이 나오고 하는 자세한 내용들은 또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대부분을 차지하는 게 이 안에 얘들 뭐 그냥 얘들이 그냥 다닐 수는 없죠. 둥둥 액체에 떠다녀야 됩니다. 가장 많이 작용하는 게 여기는 이 혈장이 혈장. 피가 쫙 나오면 나중에 뭐 노란색 물질이 나오는데, 이 혈장은 주로 양분을 전달하거나 노폐물을 전달하거나 또 일종의 어떤 면역체계에 관여를 한다고 합니다. 이 양분을 전달하는 것이죠. 양분과 노폐물. 자, 이렇게 이 혈관들 사이로 이 혈액들이 굉장히 많이 흘러가면서 각자의 역할을 하는데요. 이 혈액이 하는 일은 대단히 중요하죠. 그죠? 우리 몸속에 양분을 옮기고 노폐물을 받아오고 호흡, 산소를 주고 이산화탄소를 받아오고 하는 이런 복잡한 메커니즘, 기본적인 메커니즘을 하고 있는데 이 피, 피, 혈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피가 만들어지는 장소는, 피가 만들어지는 장소는 어디일까요? 바로 골수입니다. 골수, 골수. 이 뼈 속에, 뼈 속에서 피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이 골수라는 물질에서. 그래서 우리가 뭐 어떤 병에 걸리면, 백혈병이나 이런 게 걸리면 골수를 기증받죠. 이게 뭐냐면 혈액을 새로 만드는 물질을 기증을 받고 하는 겁니다. 이식, 뭐 이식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뭐 요렇게 백혈구는 요런 작용들이 있고 혈소판, 적혈구. 그러면 이 온몸에서 돌고 나고 사용하는 이 혈액이 계속 돌 수는 없겠죠. 어? 사용하고 나면 이게 버려져야 됩니다. 이 혈액, 이 피를 재활용하는 곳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이 지라라는 곳입니다. 지라. 지라는 우리 위 뒤쪽에 있어요. 위 뒤쪽에. 이 지라에서 쓰고 남은 피는 버리고, 그리고 아, 재활용 가능한 피는 다시 돌리고, 헤모, 주로 헤모글로빈이죠. 적혈구. 이 버리고 하는 게 바로 이 지라입니다. 어, 버려진 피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laughs> 저 대변, 대변 색깔이, 색깔이 어때요? 흰색은 아니죠. 갈색입니다. 갈색. 이 갈색이 버려진 피의 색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피가 섞여 나오면 안 됩니다. 그죠? 예, 그리고 이 소변으로도 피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다음에 요거는 배설기관에서 다음 공부하기로 하고요. 어쨌든 이 지라에서, 지라에서 이 피가, 혈액이 재활용된다는 걸 알고 계시면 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 혈액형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이 혈액형은 어? 어, 여러분들은 뭐 A형입니까? B형입니까? 에이비형입니까? O형입니까? 선생님은 O형입니다. O형은 성격이 어떻고, 뭐 A형은 성격이 어떻고, 이런 이, 이 성격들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뭐 이건 재미로 보는 거지만 실제로 뭐 O형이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 이게 판별한 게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재미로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는데, 중요한 건 이 혈액형은 항원 항, 항체 반응입니다. 항원은 뭡니까? 항원. 우리 몸속에 들어오는 이물질이에요. 선생님이 O형인데 A형이 혈액이 들어오면 어이! 적이 들어왔다 하고 막 걔들을 막 잡아서 막 죽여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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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 그러다가 피가 서로 엉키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A, B, O, 에이비형에 따라서 수혈을 해야 된다. 이게 바로 혈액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혈액형은 굉장히 유용한 데 쓰이죠. 자기 자손, 자기 자손을 일차적으로 판별하는 데 굉장히 유용하게 이용되는 도구입니다. 자, A형, B형, 엄마 아빠가 있으면 어느 형이 나온다. 에이오, 비오, A, 에이에이, 비비 이런 반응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뭐 B형, O형, 엄마 아빠가 만나면 어느 혈액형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일차적으로 자기 자식을 판별하는 그런 도구로도 이용되는 게 바로 이 혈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이 어, 순환이죠, 순환. 우리가 순환기관이라고 하는 건 이 심장과 이 혈관 안에서 이 혈액이 운동하는 그 과정을 순환이라, 순환, 계속 순환하는 거죠. 순환, 순환. 폐에서 순환하는 과정이 있고 온몸에서 순환하는 과정이 있는데, 주로 폐에서 순환하는 과정은 가스 교환입니다. 산소와 이산화탄소가 교환되는 곳이죠. 그 다음에 온몸 순환은 어, 어, 양분, 어, 어, 양분과 이 산소와 영양소, 이산화탄소와 노폐물, 이런 교환이 일어나는 곳이 바로 온몸 순환입니다. 자, 그럼 볼까요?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될까요? 자, 여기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순환이니까 시작점이 없습니다. 시작점도 없고 종착점도 없어요. 자, 온몸에서 조직세포죠. 우리 모세혈관, 온몸에 있는 모세혈관에서 산소는 주고 이산화탄소는 받고 노폐물은 받아오고 양분은 주고받고 합니다. 그러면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이 가득 든 혈액이, 이산화탄소가 많은 혈액이 선생님이 정맥이라 했죠. 대정맥을 통해서 우심방으로 들어옵니다. 심방은 움직이지 않아요. 심방은 저장하는 곳입니다. 심방에서 심실로 딱 들어오면 심실이 꾹 눌러요. 어, 아까 처음에 좀 전에 이야기한 동방결절, 방실결절 하는 것도 있죠. 거기는 전부 다 요 우심방에 있습니다. 그럼 꾹 누릅니다. 꾹 누르면 이 꾹 심방이 수축을 하는 거죠. 수축 꾹 하면은 요게 딱 들어가서 폐동맥을 거쳐서 폐에서 이산화탄소는 주고 산소는 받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동맥피가 되는 거죠. 산소가 쭉 내려와서 어디로 가겠습니까? 좌심방으로. 심방에서 대기를 합니다. 좌심방에서 좌심실로 이동하면 좌심실에서 다시 펌프가 뿍 하면은 이게 다시 대동맥을 거쳐서 온몸으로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순환이란, 우리 몸에서 이루어진 순환. 순환이 잘 되나 안 되나 우리 맥박을 짚어봅니다. 맥박, 맥박.
맥박, 맥박. 여기도 꼴딱꼴딱 꼴딱꼴딱 뜁니다. 이는 뭡니까? 동맥에서 쭉 피가 혈관벽에 부딪히면 느낌이 오겠죠. 느낌. 푹, 푹, 푹. 느낌이 오겠죠. 그 느낌이 관찰되는 곳이 바로 이 맥박입니다. 그리고 병원 가면 혈압을 측정하죠. 혈압. 혈압도 이게 심장이 푹 수축할 때의 압력, 그 다음에 팽창할 때의 압력, 이 압력들을 측정하는 게 바로 혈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몸속에서 이루어지는 순환기관 잘 들었죠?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 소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